이거 봐봐.
아, 이십일 대 국회의원 뽑는 날인가 봐. 야, 이거 투표하러 가자.
그래, 가야겠지.
니 누구 찍을 끼고?
어?
누구 찍을 길래? 무슨 찌라시가 이리 많노? 이도 다 돈이다 돈이다. 아. 가자.
세상을 구하자. Let's go, let's go.
이 뭐만 들고 가면 되는데 이거는 나놓고 가야 되지.
어디서 하는 줄 아나?
일 층 육상부 교실 이러면 가보자. 사람들 많이 왔는가. 어디 보러 갈게.
그대 없는 나날들이 그 얼마나 외로웠나.